안녕하세요, 코지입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도 초반대에 아이비엠 호환의 피씨에 적용되었던 오에스 엠에스 도스를 출시를 하면서 주목받기 시작했었는데요. 엠에스 도스라는 이 운영체제 자체가 텍스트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사용자가 명령어를 직접적으로 입력을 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찾아가야 했기 때문에 사용상에서는 좀 불편함이 많았었어요. 반면 애플에서는 지유아이 기반으로 하는 리사와 맥킨토시를 개인용 피씨로 출시를 하기 시작했었는데요. 이 지유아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맥 오에스나 윈도우처럼 마우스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찾아가는 이런 운영체제를 Graphic User Interface 지유아이 오에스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지유아이 기반의 오에스가 애플이 처음 만든 운영체제는 아니에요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제록스에서 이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대에 이 스타라는 것을 개발을 했습니다. 스티븐 잡스는 이 스타를 처음 접하고 큰 충격을 받아서 스타의 지유아이보다 개선된 지유아이를 갖춘 이 리사와 맥킨토시를 출시하게 돼요. 이렇게 애플의 스티븐 잡스는 개인용 피씨의 보급화를 위해서는 이 소프트웨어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누구보다 먼저 간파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베이직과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와 이 엠에스도스를 개발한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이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게 됐어요. 왜냐하면 애플의 스티븐 워니악의 이 베이직 같은 경우는 이 정수만 연산이 가능했고 분수 같은 부동점 연산 같은 경우는 되지 않는다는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빌 게이츠 같은 경우는 스티븐 잡스의 의견에 부정적이었고 결국 스티븐 잡스는 이 빌 게이츠를 애플 본사로 초청을 해서 자신들이 만든 이 맥킨토시를 보여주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서 빌 게이츠는 이 애플의 맥킨토시에 첫눈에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. 결국 그는 스티븐 잡스와 손을 잡게 되었고 삼만 이천 달러에 애플의 베이직 프로그램을 수정해주기로 하며 오늘날 엑셀의 조상인 이 멀티플랜을 천구백팔십오 년 이 맥킨토시용으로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엑셀이란 이름으로 출시를 하게 됩니다. 아마 스티븐 잡스는 이 개인용 피씨의 상용화와 맥킨토시의 판매 증강을 위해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이 베이직뿐만 아니라 이 엑셀이 정말 중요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에서야 개인용 피씨로 게임용으로 많이 활용들을 하곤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개인용 피씨로 거의 업무용으로 활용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애플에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사를 놓칠 수 없는 기업이었을 거예요. 빌 게이츠는 그렇게 맥킨토시에 푹 빠져버리면서 맥킨토시를 향한 사랑을 노골적으로 표현하기 시작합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도 이 스티븐 잡스가 주최한 쇼에 등장한 이 빌 게이츠는 맥킨토시를 극찬을 하면서 자신의 회사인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유능한 개발자들을 이 맥킨토시 팀에 배치를 하면서 전력을 쏟아붓기 시작을 합니다. 왜냐하면 빌 게이츠가 이 맥킨토시에 빠진 사랑뿐만이 아니라 지금의 도스와 같은 이런 텍스트 기반의 운영체제에서 앞으로는 이 그래픽 기반의 운영체제들이 더욱더 상용화가 될 것이며 자신들이 만든 엑셀이 함께한다면 자신들의 수익의 절반 이상은 맥킨토시에서 벌어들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굳게 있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와 반대로 애플 내부에서는 리사와 맥킨토시의 판매 부진, 애플투의 하락세로 인해서 이 맥킨토시 사업부를 냉대하기 시작했고 결국 스티븐 잡스는 애플의 창업자이면서도 애플에서 쫓겨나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. 이후 빌 게이츠의 믿음은 현실이 되고 맙니다. 맥킨토시에 유일했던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이었던 맥킨토시용 엑셀이 큰 성공을 이루게 되는데요. 이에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이 맥킨토시 때문에 많은 돈을 벌어들이게 됩니다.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둔 이 빌 게이츠는 결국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에 맥킨토시의 오에스를 베낀 윈도우 일 점 영을 발표하게 되는데요. 이에 애플은 엄청나게 분노했지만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베이직과 엑셀이 필요했기 때문에 결국 스티븐 잡스가 쫓겨난 후 씨이오 자리에 앉은 존 스컬리는 빌 게이츠와 아주 소극적인 계약을 하게 됩니다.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첫 번째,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윈도우용 엑셀 출시를 이 년 연기를 하며, 둘째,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애플의 지유아이를 이용할 수 있게 해준다 라는 세 장짜리 계약을 하게 됩니다. 존 스컬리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이 엑셀을 윈도우용보다 맥용으로 먼저 출시를 해주고 계속적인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이 내용에 집중한 나머지 두 번째 계약 조건이었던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애플의 지유아이를 이용하는 것을 윈도우 일 점 영에만 허락한다는 이 내용을 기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는 애플의 오에스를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결국 윈도우 이 점 영에서는 더욱더 노골적으로 맥킨토시를 베낀 오에스를 출시하기 시작을 했어요. 초반에 출시한 윈도우 일 점 영 같은 경우는 이 맥킨토시와는 다르게 프로그램 창들이 이렇게 겹치지 않고 창들이 따로따로 분리되는 이런 화면으로 출시를 했었지만 결국 윈도우 이 점 영에서는 맥킨토시와 똑같이 창들이 겹치는 이런 화면을 구현하면서 그때서야 비로소 애플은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소송을 벌이지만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맺었던 계약 때문에 결국 이런 소송에서 패소를 하게 됩니다. 결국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윈도우와 이 엑셀이라는 거대한 괴물을 가지고 시장에서 점점점 이 점유율을 높여가기 시작을 했어요. 그렇게 점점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는 맥 운영체제에 대한 이런 프로그램들의 열기가 점점점 식어지면서 맥용 마이크로 오피스의 이런 출시 기간들이 점점점 delay가 되기 시작했고, 애플에서는 결국 방향성을 틀어서 비디오 편집 응용 프로그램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. 즉 사진 편집이나 영상 편집 뭐 이런 전문적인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시작을 한 거죠. 그러면서 이렇게 윈도우와 맥 오에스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갈라지기 시작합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사 같은 경우는 이 문서 편집이나 이런 엑셀을 기반한 이런 업무용 쪽으로 집중이 됐다면 애플은 완전히 전문가적인 이런 용도로 시장 방향성을 바꿔버린 거죠. 이렇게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사가 계속적으로 소송전을 벌였지만 결국 스티븐 잡스가 애플로 돌아오면서 이 빌 게이츠와 화해를 하면서 결국 이 지유아이와 관련된 이런 소송은 좋은 추억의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됩니다. 어떻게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